아이폰 15pro 자급제 가장 싸게 사는 법. 이번에 리뷰해볼 상품은 애플 정품 아이폰 15 자급제예요. 이 제품은 C타입 충전 단자를 사용하고 손떨림 보정 지원 내장 플래시도 포함돼 있어요. iOS 운영체제를 사용하며 제조국은 중국이에요. 이 아이폰 15는 총 5가지 색상으로 출시돼 감성적인 파스텔 톤으로 제작돼서 눈을 사로잡아요. 저장 용량은 256GB로 사진을 많이 찍거나 파일을 많이 저장하는 분들에게 적합할 거예요. 또한 카메라 성능이 뛰어나서 색감이 아주 예쁘게 나와요. 무게는 가벼운 편이라 휴대하기 편리하고 사용시간도 아주 길어요. 디자인도 매우 만족스러워서 가성비도 적당한 편이에요. 이렇게 애플 정품 아이폰 15 자급제는 다양한 면에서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애플 정품 아이폰 15pro 자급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최신 C타입 충전 단자를 사용하며 티타늄 프레임으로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해요. 또한 세라믹 쉴드와 강화 유리로 충격과 스크래치에 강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자급제로 특정 통신사에 구애받지 않아 원하는 통신사를 선택할 수 있어 편리해요. 더불어 최신 기술과 혁신적인 기능을 탑재하여 뛰어난 성능과 탁월한 카메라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아이폰 15pro 자급제는 사용자들에게 다양한 장점을 제공하며 가성비도 적당하고 사용시간도 아주 길어요. 디자인과 카메라 성능도 아주 뛰어나며 무게도 가벼워요. 여러분도 이번에 아이폰 15pro 자급제로 새로운 스마트폰 경험을 즐겨보세요. 감사합니다.